원장님 치세요.
아니 홀로 이제
Good shot.
네?
무시하는 거야. 치고 치고 있는데 무시하는 거야 뭐야 이거.
뭐 하는 거야 지금 치고 있는데. 너무한 거 아니야?
왜요? 치셨어요?
잘했어.
치셨구나. 치세요.
유수님이 안 되니까 두 명 다 겐세이 넣기로 시작했습니다.
대구 2년 첩이야 사실.
아.
턴.
아무나? 아유 죄송합니다. 아무 잡아버렸네.
오, 뒤로 뒤로 뒤로. Nice.
1.
아 너무 나네.
다음 판은 사장님 치시죠. 내가 빠진다.
여기서 그랬습니다.
쉬어야 돼.
아, 진짜.
Good shot.
2.
야, 그런 거 어떻게 치는 거예요?
3.
난 못 치는데.
잘. 잘.
종.
좀만 빼야지.
얇게 쳤다.
아.
오, 왜?
묻었어?
아니, 그게 아니라.
묻었어. 이쪽에서 안 보였어.
몸신을 안 쓰잖아.
4.
써야 될 몸신을 써야지. 사람이 변하면 안 돼요.
오씨 밀렸다 밀렸어. 밀려버렸어. 끝까지.
턴.
너무 세게 쳐버렸네.
잡나요? 아하.
아, 진짜. 깔끔하게 한 것도 아니고.
아니, 그 2분의 1 두께로 두툼하게 그냥, 두툼하게 2분의 1 이상 40, 50에서 60% 사이로 그냥 밀어버리면 그거 딱딱한데.
이것도 잘하면 먹을 수 있는데.
오르면
아우, 잘 쳤다.
나이스 샷. 어때?
요리만 잘하면 돼 이제.
요리.
네, 요리. 반찬은 준비돼 있기 때문에. 나이스.
양념은 잘 돼.
또 싸움 아니야.
쫙 찢어버릴까? 쫙 찢어버릴까? 일부러 찢었나?
예,
다음을 위해서.
가능해, 가능해.
다음을 위해서.
아, 좋아요 지금.
아, 그냥 바로 먹는데.
홀로님이 1등 유력합니다.
이라는 전화를 하고. 뭐야?
아, 짧죠.
푸셔, 푸셔.
짧지 않을까? 아, 제법 하시네, 겐세이를.
어렵다.
어려워요.
그렇네.
Good shot.
휘어서 집어넣어버려.
응.
휘어서 집어넣어버려.
저를 주시려고?
Good shot, good shot. 이거 허리 아프다 여기.
으쌰.
나이스.
몸을 많이 안 쓰시네. 신기하네.
몸까지 쓰면 너무 잘 맞으면 또 안 되잖아.
아.
나이스. 좀 남아.
간다, 따라간다.
아.
그렇게 갖고 나면 창피합니다.
맞나?
밀렸어, 밀렸어, 밀렸어.
와, 야.
안 죽었습니다.
그만이 잘 안 밀리는데. 확 찍었더만 엄청 밀려버리네.
안 되네요.
한번 하는 타이밍 있어요.
뒤.
앞에 맞고 들어가야 되는데.
벽과 근처로
이거를 치고 들어가야 되는데. 한 바퀴 좀 힘을 쳐야 되는데.
안 잡은 거 같죠?
아니야. 아, 그거 진짜 못 쳐요.
먼 거는 아니고.
높이지 못하네.
먼 건 아니고.
너무 단순한 것 같아.
저도 못 치는데.
아, 저기 많이 올라가죠. 한 번 더. 이야.
1. 아, 좀 깊게가 무거우니까 좀 내려가더라. 정확하네.
쪼종다말 쳤는데.
아, 그쪽으로요? 아, 여기 돌리시는 거예요?
아니, 아니, 그냥 되돌아오기
오.
홀로님이 지금 20개, 지금 20개 넘겼어야 되는데.
야야야야야.
야.
이렇게 돌리니까 참.
이번에 20개 넘겼어야 되는데.
네. 그래야지.
그러니까.
그냥 요새 쓰리쿠션도 안 되니까.
아, 너무 빨리 치셔서 그래요. 조금 천천히 치면 되는데.
아, 애매해.
나이스.
애매하네요.
저기 꼭
열정님이 이제 1등은 본인 걸로 이제 8개밖에 안 남았어요.
나도 한 두세 개 쳤어야 되는데.
지금에서 2개 쳤어야 돼요.
최소한.
가락짜리네. 또 가락짜리.
어, 뭐야.
와, 이거는 엄청.
<laughs> 원코치시겠죠?
자, 형님 다 보고
시대로.
오, 큰일 날 뻔했습니다.
나는 3. 다르지 않았어요.
열중님이 지금 30개를 넣으면
아, 붙어버린다 또. 붙어버리냐.
뭐 같은데?
비실비실비실 이렇게 똥으로
남은데.
그러네요.
이쪽 맞습니다. 이쪽에서 오는 각만 맞으면 딱 끝나니까 이쪽으로 떨어져야 돼.
오, Good shot.
저쪽
4,
뒤로 떨어져가지고 덜 낫습니다.
거의 5개 남았습니다.
자, 어떻게?
다대성으로 치면 될 것 같아요.
아이고, 걸려버렸네. 야, 이제 진짜 진짜 가겠다 이거.
아, 세죠.
야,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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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없어요.
좀 세게 쳐서 올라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앉아주세요. <laughs>
안전하게.
아, 안 됩니다.
뒤로?
17이닝이니까 비기진 않을
와,
네, 끝날 것 같아요.
맞았어?
20이닝의 열정님이 가능성이 있습니다.
길어버려. 뒤로 들어가 버려.
어려운 거.
오, 쪽이 도와주네?
쫑이 도와주나요? 도와주나요? 네, 도와줬습니다.
아, 똑같네.
자, 폴로님
1,
공부 아니에요?
여기서 20점 도달하면 가능성이 있습니다.
힘들어.
아, 잘 치셨어요.
2,
자, 똥장까지 2쿠션, 3쿠션으로. 그렇죠. 좋습니다.
3.
아, 좋아요. 직접
아, 좀 틀렸어.
시내로만 살짝 줘서. 옆으로 비켰는데, 아, 아깝습니다.
턴,
막 떨어지면 나중에.
아, 이렇게는 안 돼.
어이, 위에 났어, 위에 됐어. Good shot.
아, 이건 아닌데.
에이.
오, 위험했는데?
아,
당근에 알다가 모르겠어.
1,
희한해.
세 분이서 치는데 유수님은
마지막 한 판 하고 이렇게.
QB가.
안 보이시는 것 같아요. 아,
다시.
모모님도 다음 판에 여기 들어가요.
아이고, 이거는 좋을 것 같아.
나이스.
2,
20점.
야, 위험합니다. 오우, good shot.
너무 들어가면 안 돼.
마세이? 마세이 아니에요.
우와.
또 시작이야 이제.
에이, 살짝 그냥 살짝 마세이
아씨.
마세이를 쳐야지 그걸 나오지도 않은 거를 백 치실라 그래.
찍으셔야죠. 아, 그 쉬운 걸. 그러니까.
마세이가 딱인데.
응?
살짝 찍었으면 되는데.
아유.
계산 좀 해주세요.
네네네. 허리가 이거 안 되셨구나.
뭐라?
마세이를 저렇게 아끼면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 자, 마세이드 했으면 힘 조절도 딱 돼가지고 쿠션 들어갔을 텐데.
어디 있었지? 잠깐만요.
예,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야, 이거 큰일 났네.
무슨 카드가 좀 바꾸세요. 좀 이따.
자, 18이닝.
어디 좀
가실게요.
예?
예. 뭐 카드 찾아보세요. 빠졌어.
뭘 찾아?
아니,
카드가 빠졌어요.
에?
카드 한 장이 어디로 갔어요.
잘 찾아보세요.
어디 카드 없을 텐데.
신용카드세요?
예.
그러면은 신고시켜야 되겠다.
신고를 해야 되겠네. 어떻게 지금?
은근히 굉장히 많이 잘 하시네.
어디
은근히.
기업, 아니, 기업이 농협.
농협 카드에 전화 거셔가지고 신분 말씀 얘기하고.
예. 이거 어디로 갔지? 빠질 리가 없는데.
요즘에 못 써요, 카드를. 쓰면은 뜨니까.
요즘은 이번 때문에 캔슬할 줄 알아.
일단 계산을 하고요.
네.
걸어서 썼어야 되나? 걸어서 쳐야 되나?
그런 거 보셔야 돼요.
걸었어. 그럴 때는 걸어라.
이렇게 오죠. 이렇게 오죠. 그 모든 카드 쓴 게.
보죠.
예, 그러면은 어디 위치도 다 나오니까.
그냥 나중에는 안 썼다는 얘기네.
에이, 안 써요. 신고를 빨리 해놔야 상대방이 써도 그걸 무효로 돈을 다시 돌려 저기 안 갚아도 돼요.
일단 신고를 해놓고 아니면 정지시켜놓고.
신고 안 하면, 신고 안 해도 원래 안 갚아도 되는데.
맞아, 맞아, 맞아.
요즘은 웬만하면 남의 카드 안 써요.
네?
거의 안 쓰는데 애들은 써요. 또 모르니까.
아니, 써도 저기 안 갚아도 돼요.
신고를 해놔야 그 신고 이후부터는 무효가 됩니다.
아예 신고를 해도 그렇지만 신고 안 해도 안 갚아도 돼요.
난 주유소에서 뽑아놓고 말이나 며칠 있다가 찾는 경우 몇 번 있어.
왜냐면 그 업장 책임이에요. 그거를 사용한 업장 책임이에요. 업장이 본인 항의 안 하고 샀다는 건 업장 책임이에요.
근데 그렇게 가려면 본사도 가야 되고 좀 복잡해요. 신고관리 해보세요.
맞아요.
여기 놨고 2점 온 거야.
여기 그거는
남이 계속 실패했지 나.
아니야. 제가 카드를 마지막으로 쓴 게 오늘 나왔었는데.
3,
아, 병원에 갔었는데 거기서 터졌나?
혹시 아니면 안 가지고 오신 건 아니시죠? 저기
글쎄, 안 가져왔습니다. 병원에 들렸었거든요.
그렇죠.
병원에서 썼단 말이에요.
와, 씨, 있어 이거.
그런 건 쓴 기억이 없어요.
병원 쪽에 한번 연락 한번 해보시면
턴,
예.
가겠습니다.
네, 들어가세요.
네, 들어가십시오.
네.
네, 네. 네. 쓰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 예.
신기하다. 그대로 원포인트.
무인 그런 데서 쓰면 되겠다. 근데 걸리긴 걸리는데 그 저기가 예를 들어서 그 사용했으면 그 돈을 갚을
무인도 걸리시는데. 음.
1,
의무가 없어지진 않지. 생기지. 갚아야지 썼으면.
몰라, 애들은 몰라도 웬만하면 남은 카드 안 써요. 그대로 나 주유소에서 꼽아놓고 몇 번 와가지고 이틀 있다 찾고 이틀 있다 찾고 몇 번 그랬거든.
그쵸?
그거 뭐 꼽아놓고 흘리는 사람 엄청 있어.
저도 이제 저기 우리 애기 엄마 같이 놀다가 놀이공원에서 빙 도는 거 타다가 떨어뜨렸어요.
<laughs> 주유소에 카드.
근데 그게 한 6시간 만에 200만 원인가 썼어요. 누가 주워가지고 바로 월미도에서 그랬는데 바로 10보 넣어가지고 10보 그 지하상가에서 옷 사고 뭐 사고 막 한 거예요.
그는 고의적으로 했네.
네. 그거 했는데 나중에 했더니 농협 본사 가가지고 그거 저기 안 갚아도 된다고 다
오, 돛대.
3,
받았어요. 그 업장 책임이에요.
돛대.
업장 책임.
본인 확인 안 했다.
네, 본인 확인 안 했으니까 업장 책임이라 이거예요. 근데 그게 이제 그게 있나 봐요. 무슨 비율이 있나 봐요. 업장 책임 몇 프로 뭐 이런 비율이 있는데 우린 그때 바로 신고했거든요. 근데 신고하기 전에 벌써 써버린 거예요. 그 잠깐 사이에. 그 잠깐 사이에 그 2시간 사이에 다 그걸 써버린 거예요.
어우,
턴,
얼씨구나고 씹었어.
그러니까 그런 것이 감안돼가지고 업장 책임으로 바뀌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돈 하나도 안 냈어요, 우리.
어,
대신에 통장에 돈을 싹 빼놔야 돼요. 자동 이체해버려.
턴,
아, 진짜 또. 나 불쌍하지도 않아요?
맞아라.
아, 진짜.
뒤에 거쳐야겠다.
1,
진짜 과감하게.
나이스.
사장님도 닉네임 하나 정해요. 사장님으로 치는 것보다 오히려 닉네임으로 치는 게 더 나을 거예요.
에? 내가 닉네임
네, 닉네임 하나 정해요. 좋아하는 단어. 응? 못 쳤어? 2점.
내가 지금 컨디션이 안 좋았지만 아프진 않거든요. 아프지 않은데 왜 이렇게 안 되는 거야? <laughs>
코로나 걸린 거 아니야?
하나도 안 아파요. 그냥 아픈 건 없어요 지금요.
아, 요즘 코로나도 많다고 그러나?
근데 컨디션이 안 좋은 것 뿐이지. 근데 이렇게 안 되나? 어저께도 그렇게 하고.
응. 또 때를.
뭐야, 안 쳤어? 그걸 못 쳤어?
자, 냄새가 더 납니다.
그럼 안 되는데.
기본 공을.
오늘은 짜장면 안 먹나요?
늦었죠, 이미.
늦었어요?
어휴, 8시까지는 시켜야 돼. 응?
나이스.
또 때. 오, 쿠션.
뭐, 어라고까지 할 건 없는데.
아유, 참나.
다막 350인데 그걸 갖다가 뭐라고 하면 나를 무시하는 거야, 지금?
아, 내가 지금부터 치려고 그러는데
참.
<laughs>
좋다고 박수 쳐주는구만. 거기다 또 석유를 뿌리네. 참. 쿠션 4이닝 남고.
손을 치네, 손을 치네, 그죠?
정말 진짜 가기가.
응? 골치 아프네. 그게 나오네.
뭐 끝난 거 가지고 고민을 하세요.
응?
끝난 거 가지고 고민을 하세요.
그냥 얇게 치면 바로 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그렇지.
예. 길게 꺾지 말고. 쓰리코너.
별로 안 좋아.
되는데?
응? 차가 길고
늘어지는 각인데요.
짧게 직접 길게 다 없어요. 이렇게 치면 절대 없어.
이건 남이 차도 늘어져요.
절대 없어.
남이 따도 늘어져요.
남이 따도 안 돼.
어?
안 나온다고 그 각은.
남이 따도 늘어져요. 이거는 각이 늘어지는 각이라서 남이 따도 안 돼요.
이렇게
나올 수가 없는 각이에요 그거는.
그래서 이거는 차라리 뒤로 세워가지고 땅 하고 때려가지고 운에 맡기는 수밖에 없어요.
이상수님 오랜만입니다.
짧게는 없었어. 짧게.
짧게도 없고 길게도 없어요. 길게 치면은 무조건 빠져나가고 그거는 변칙적으로만 쳐야 가능한 각이에요. 시다 딱이라든지 콕 찍어서 시다 딴다든지 이러면 확 꺾여서 되는데 그건 절대로 없는 각이에요. 일반적인 회전으로는. 자, 투코 1점.
아씨.
무시 주고 완전 얇게 콕 찍어서 시다 따듯이 그러면 나와요. 앞뒷방 다 있었어. 근데 그냥 일반적인 회전각으로는 아무리 얇게 따도 안 나오는 각이에요. 2점,
많이 좀 쳐.
몰라요.
3점.
많이 좀 쳐.
자, 하프 넘었습니다. 18점. 4점.
하나씩 하나씩.
많이 쳐, 많이.
예? 많이 쳐요?
한 11개만 더 쳐.
알았습니다.
에이.
길죠.
몰라요.
<laughs> 진짜? <laughs> 야, 뽀록이 받침이 되고 있습니다. 이럴 때는 또.
이거 치면 마무리.
자, 돛대 쿠션. 돛, 쿠션. 마무리. 오, 괜찮아요.
시험
농구.
두 가지가 있네. 두 가지.
농구가 치면 바퀴 짱.
왜 파킹?
두 가지가 딱 보여요. 그거? 그거. 두 가지 중에 한 가지 저겁니다. 예. 저 뭐 꺾이기만 하면 들 꺾이죠. 들 꺾여. 이걸 걱정한 거예요. 더 꺾어야죠. 예.
야, 야, 잡는데.
왜냐면 들어가기만 하면 빡은 없었어.
그나마 잡는데. 그나마 좀.
꺾기가 조금 힘든 각이었어요. 기울기가.
우리나라
쉬다 따듯이 꺾어야 돼.
접시요.
아니 저 되잖아 저거.
접시.
거기 딱 이거 쿠션 딱 좋구만.
접시밖에 없어요.
자, 쓰리가락으로 칠 것 같습니다. 두 가락이나 쓰리가락. 아, 쓰리가락이죠. 두 가락은 나올 수가 없고. 에헤이, 여름 없죠. 구멍에 쏙 넣어야지.
그러게
너무 좋았는데.
10을 쳤어요.
힘이 있어요.
너무 부드럽게 쳐서 약간 늘어졌어요.
힘이 넘치는데.
아, 짧죠.
아, 이것 때문에 유지를 못했어. 아, 그래서 20개나 줬잖아. 아, 많이 준수하다. 쉽게 끼시면 되지 않아요?
음.
아, 그렇게 쉽지 않을 것 같은 각인데.
깎기는 쉽지 않아요.
쉽지 않을 것 같아.
그거밖에 더 있어요.
쉽지 않아.
천천히.
그냥 이거 땡겨야 되는데 쉽게 땡기기 너무 힘들고
이거
땡겨서 온다 해도 거의 걸려요.
걸어치기밖에 없겠다.
예. 짧게 와서 이렇게 빠져나가.
더블 쳐야죠, 더블.
더블밖에 없어. 또 비껴치기 더블, 비껴치기 더블. 쫙, 쫙. 응.
걸어치기
아, 그렇지, 힘들어.
여길 걸어쳐요?
이걸 걸어친대잖아.
그러니까 그거 걸어치라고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있는데 힘들어요, 그거는 지금 각도상. 코너 돌면서 늘어져야 되기 때문에. 자, 시도한답니다. 걸어치기.
이 고집들은 아주 그냥 아유.
자, 늘어져야 된다고. 저렇게 짧아진단 말이에요. 아, 안 돼, 안 돼. 그렇게 치면 안 돼. 늘어지게 쳐야 돼. 코너 돌면서도 늘어지게.
약간 짧았는데도 잘 치셨는데.
좀 짧아. 그렇게 짧게 돌아가는 각이라 힘들다니까.
이거 마무리가
비껴치기 더블을 쳤어야 되는데. 딱 좋았는데.
이거 어떻게 쳐? 이거 없어요. 남의 족구를 쓰고 그러셔.
이거
아, 이건 말할 필요도 없는 거죠.
잡았는데 뭐.
뭘 잡아, 이게.
안 잡았어.
<laughs> 참.
안 잡았어 지금.
노란 게 잡았잖아.
안 잡았어.
노란 게 뭘 잡아요. 흰 공이잖아.
꽉 잡았잖아. 이게 잡았어.
아우, 씨.
에이.
에이.
자, 이거는 말하면 실례죠.
다들 적이니까 뭐.
너무 짧게, 너무 짧아.
됐어요.
됐어, 됐어.
그럼 끝난 거지, 이거는.
이런 소리 안
고민할 것도 없는 공이에요.
그러니까 끝난 공이니까 눌러줘.
남의 초크를 써서 그래. 이거 내 초크를 써가지고 그래요.
저는요.
아, 그래?
내 초크 이거 쓰면 안 돼 이거.
이름 써봐요.
자, 모모님도 이리 오세요.
아, 저는 한번 빠질게요.
이름 써봐. 아,
요새가
자, 모모님도 아까 실패한 거 도전할 기회를 드리죠.
빨리 절로 가요. 나 반성하게 여기서. 아.
아, 유수님은 빠지시고,
다른 모습으로 내가 나타나겠어.
유수님 저랑 치시지 뭐.
아니, 들어가고.
예?
둘이 연습하시게.
뭐가요?
여기서 두 분 치시고 아닌가? 아, 세 분.
아니, 모모님.
아야, 나 혼자 연습하면 되는데 연습한다니까 나 지금.
저.
여기 공 좀 걷어주세요.
모모님.
얻어야겠다 저건 진짜.
걷어주세요. 역장님 때문에 안 돼.
자, 유수님은 옆에서 반성담아 친답니다. <laughs>
다른 모습으로 다 나타난다.
다른 모습, 새로운 모습으로 나타난대요. 예. 다른 사람이 돼서. 자,
단골 탈퇴하고 그래도 안 맞으면은 그때 당장 갖다 버려.
알겠습니다.
300원 갖다 버려, 300원.
알겠습니다.
큐대를 샀으면 더 잘 맞아요.
유수님 쿠션까지 가는 거 보고 싶었는데 아쉽네. <laughs>